왔어. 그렇게 입고 왔어 오늘? 뭔데, 먹을 거야?
아니야.
뭔, 뭔데? 좋은 거 샀나?
드, 드, <laughs> 들킨 김에 <laughs> 고백하자면 제가 제주에서 삭센다를 맞기 시작했거든요. 삭센다란 그 다이어트 보조제예요. 어, 식욕 억제도 도와주고 그리고 지방 분해도 된다고 해서 요즘 전국에서 인기가 폭발이라고 해요. 제주에서도 처방받을 수 있는지 그 병원에 전화를 해보니까 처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삭센다가 뭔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삭센다는 그 지방 그 억제제는 먹는 거잖아요. 근데 삭센다는 이 배나 허벅지 뭐 이런 데에 자기가 직접 주사를 놓는 거예요. 침을 이제 매번 갈아 끼워가지고 주사를 놓는 건데, 어, 그래서 먹는 약보다는 조금 위장이나 이런 데 부담이 없어가지고 요즘 인기를 많이 끌고 있거든요. 어, 어떻게 맞느냐면요. 자료 영상을 보시죠. 제주에서 맞는 거랑 서울에서 맞는 거랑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가격이나 뭐 처방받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려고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 내가 아는 데는 십이만 원에 할 수 있거든.
야, 제주도는 십사만 삼천 원이요.
그렇게 했던 거로.
야, 너 공동구매 한다는 거 있었잖아.
어, 어, 어.
그거 뭐야, 뭐야?
이 원래 삭센다가 공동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원래는 처방을 받아야 되거든.
응. 그렇지.
어, 근데 어, 일단 뭐 다섯 개, 다섯 개를 사면 오십오만 원에 준다는 데가 있었거든.
어. 어. 어.
음, 그러면은 하나에 십이만, 십일만 원이 되는 거잖아.
그러지.
어,
아하, 네가 다섯 개를 사는 거구나. 공구가 아니라.
어, 맞아, 맞아.
그러면 다섯 개를 한꺼번에 준다는 거야, 거기서는?
어, 여기 보니까 홈페이지 보니까 그 다섯 개 사면 오십오만 원 이렇게 써있더라고.
어. 어, 그래야.
음, 음, 음.
어, 제 친구 영상을 보시, 아시겠지만 가격 차이가 조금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솜이랑 바늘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서 만 원에 삼십 개 이렇게 해서 사야 된대요. 그래서 그거는 플러스가 된다는 거는 감안을 해도 제주가 비싸구나. 음. 제주는 뭐든 비싸다.
자, 여기 주사, 이게 주사 바늘. 주사 바늘을 어떻게 끼우나 뜯고 그 다음에 빼서 여기를 꽂아줍니다. 일 점 이로 하고 위에 주사 바늘을 뺍니다. 그 다음에 배 뱃살을 잡고 여기가 알아 풀려나? 음, 이렇게 뿌렸고 누르고 일, 이, 삼, 사, 오, 육 빼서 음, 꽂고. 자, 여기까지.
저, 저 시간 나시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